네, 이번에는 학교 선생님께서 문의하셨던 건데요. 좋은 예제가 될 것 같아서 교육에 가져왔습니다. 2학년 2반, 물론 이 내용들은 다 수정을 했고요. 우선 왼쪽에 볼까요? 왼쪽에 보시면은 학생들이 학번이 있네요. 10, 뭐 1, 10701, 7, 2, 3, 4에서 학번이 있고요. 그리고 이름이 있습니다. 홍길동, 이길동, 정길동, 뭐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과목도 있는데요. 생물, 사문, 세계사, 한지, 물리 1, 화학 1, 생과 1, 지학 1, 윤리, 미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학번을 넣게 되면은 해당하는 학생들의 선택 과목이 여기 B, C, D, C, B, C, D에 값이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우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1교시부터 7교시까지 있는데 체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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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1 이렇게 값이 들어있는 곳은 공통으로 같이 교육을 받고요. 그리고 B는 해당하는 학생의 선택되어 있는 과목을 이동해서 수업을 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만약에 10702번 학생의 학번을 넣게 되면은 B에 해당되는 값이 여기에 과목이 들어오는 거죠. 여기 가보시면은 B가 여기 있죠. 세계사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세계사 이렇게 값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C에 해당되는 거는 이 학생의 C는 생활과학 1이네요. 생활과학이 맞나요? 생과 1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 D에 있는 값 지학 1이 여기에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해서 학번을 넣을 때마다 해당되는 학생의 시간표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선생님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디테일하게 이걸 학생들한테 나눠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간단하게 우리가 세 가지 함수를 쓸 예정입니다. 여기는 index라는 함수를 쓸 거고요. index, 그리고 match라는 함수도 쓰게 될 것 같고요. match, 그리고 offset을 쓰게 됩니다. offset은 정말로 우리 그 VLOOKUP 있죠? 엑셀의 꽃이라고 하지만 offset은 굉장히 중요한 함수니까 꼭 이거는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별 내용은 없어요. 여기 중심으로, 하나의 중심으로부터 해서 몇 번째 떨어져 있느냐 그 값을 가져오는 거고요. 여기는 아예 지정을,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내용입니다. 비슷한 내용이고요. 매치는 어느 것과 일치를 하는지를 가져온 겁니다. 이해를 하고 여기에 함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뭐부터 할까요? index 한번 볼까요? index 는 해서 index 하나 쓰겠습니다. index 눌러서 자, array 적혔는데 여기 볼까요? 생활과학 1부터 해서 미술까지 선택을 하고요. 여기에 0,1을 써보겠습니다. 0,1 엔터 치게 되면 생활과학 1이 나오네요. 자, 우리가 선택한 거는 여기 생활과학부터 해서 미술까지 총 4개의 범위가 있고요. 이 범위에서 0,1, 0,1이니까 여기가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자, 여기 보면 로우죠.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자신이죠. 여기는 1이죠. 첫 번째. 자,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에 있는 값을 이렇게 바꿔볼까요? 요만큼 선택해서 엔터를 치겠습니다. 자, 생활과학 1이 나오고 여기에 1을 한번 써볼까요? 자, 엔터 치게 되면은, 엔터 치면은 1,1, 1,1 해서 생활과학이 나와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2,1을 쓰겠습니다. B가 나오네요. 자, 여기는 1,1이고 여기는 2,1입니다. 자, 여기만 1,1, 여기는 2,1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는 그러면은 요 C가 나오려면은 1, 2, 3, 4, 네 번째겠네요. 네 번째. 그래서 2,1, 첫 번째 1, 2 로우 값을 먼저 놓고요. 그리고 column 값 1, 2, 3, 4. 그래서 여기는 4, 2,4가 위치가 C가 되는 거죠. 요거 하나 알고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치 함수 볼까요? 매치 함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괄호하고 lookup, 찾고자 하는 값이 몇 번째에 있는지를 찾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디다 쓸까요? 여기다가 한번 써놓겠습니다. 뭐라고 하면 이제 생과 1 또는 지학 1 이렇게 찾을 건데, 찾을 것을 여기다 넣어놓고요. 그리고 콤마 찍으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범위 중에서 찾으라는 겁니다. 콤마 정확하게 일치, 회사에서는 정확하게 일치 이걸 많이 쓰죠. 그리고 어떤 회사에서는 이제 그 물성치를 가지고 넣는 경우인데 1.784, 1.785 이렇게 있죠. 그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값, 큰 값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주로 요 위에 있는 값 또는 밑에 있는 값을 쓰죠. 보통은 이제 0을 많이 씁니다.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찾아야 되죠. 엔터 치고 나서 자, 여기에 생활과학 넣어볼까요? 생과 1을 넣고 엔터 치게 되면은, 자, 더블 클릭해 보면은 여기 생과는 여기에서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 네 개 중에서 첫 번째에 해당된다고 해서 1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지학 1을 넣게 되면은 지학 1 하면 2가 나오죠. 두 번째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구과학인가요? 이거는 offset을 볼까요? offset는 OFF 넣고 괄호에서 참조, 그러니까 어떤 그 중심이 되는 기준 잣대, 기준 위치 이런 얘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기준 위치를 제가 여기 화학 1을 집어넣고요. 콤마 찍고 나서 밑으로 한 칸 밑으로 내려고 오른쪽으로 한 칸, 그러면 1,1 괄호에서 엔터 치게 되면 B를 가져오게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 index와 굉장히 유사하죠. 여기는 정해져 있는 범위 내에서 그 범위를 중심으로 해서 2,4를 가져오는 거예요. 범위 내에서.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범위 값으로 가능합니다. 자, 우선은 이 위치, 지정되어 있는 위치에서 그 지정되어 있는 것을 통째로 이동하게 됩니다. 통째로 이동. 그래서 1,1 여기를 중심에서 1,1이 됩니다. 자, 통째로 이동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 범위 자체를 통째로 이동해 버려요. 자, 다시 볼까요? 여기를 이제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자, 화학 1과 생과 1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1,1을 찍었어요. 그럼 엔터 치면은 값이 에러가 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범위 자체를 통째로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값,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서 1,1이면 1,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기를 통째로 이동합니다. 1,1. 여기다가 1, 2, 3, 여기는 4, 5, 6이라고 집어넣고요. 여기다가 offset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시 OFF offset을 넣고 더블 클릭, 여기를 찍어 놓고 콤마 1,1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1,1 이렇게 찾게 되죠. 근데 여기를 범위를 이렇게 긁어서 엔터를 치게 되면은 6이 나옵니다. 자, 여기 범위는 총 1, 2, 여기 범위에서 1,1이면은 밑으로 요만큼 갔다가 그 다음 옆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여기를 이 범위를 이동하는 거거든요. 범위를 이동. 자, 만약에 여기에 7이 있다라고 하면 7로 바뀌어요. 오른쪽 끝에 있는 값, 마지막에 있는 값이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는 이걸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값을 그대로 이용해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값을 sum을 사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그렇게 하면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복사를 해서 여기다 한번 집어넣고요.
여기를 A1이라고 생각했습니다. A1에 1,1이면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를 sum을 한번 써볼까요? SUM. 자, 저기 있는 범위를 합산을 하겠습니다. 합산 결과는 당연히 5가 나오겠죠. 5가 나옵니다. 자, 여기다가 sum 한번 해볼까요? SUM sum. 그래서 여기를 이 범위에 있는 값을 합산을 하게 되면 12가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1,1. 자, 5와 7이죠. 5와 7을 합산하면 12가 나오는 거죠. 12가 나옵니다. 자, 범위를 통째로 이동했다, 참조했다. 이렇게 하는 이것을 좀 이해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가면은 있죠? 그래서 여기 하나를 선택했을 때는 자, 이렇게 간단하게 1,2 위치에 가져오지만 범위를 넣게 되면은 이제 좀 얘기가 틀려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 한번 합산해서 이제 이걸 조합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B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B 옆에는 B입니다. 이렇게 표시해 놓고요. 자, 는 index 값을 넣게 됩니다. 자, index 놓고요. F2에서 F2, 여기가 화면이 조금 작으니까요. 조금 키워서 는 index라고 하나 집어넣고요. 자, 괄호 열고요. D에서부터 M까지 해서 거기 범위 내에서 범위 2번, 2번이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여기 B면은 여기쯤 되겠네요. 여기쯤. 그러니까 1, 여기 첫 번째 1, 2, 3, 4, 4, 3이죠. 4, 4, 4, 3에 있는 값을 이렇게 되면은 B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4,4 0이니까요. 자, 그럼 여기 인덱스 값을 넣었는데 우리는 이 4,1에 있는 값을 여기 있는 B가 있는 요 세 개사를 가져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있는 값, 두 번째 있는 거죠. 2, 이렇게 되겠죠. 2,3 엔터 쳐서 세 개사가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3을 어떻게 가져올 것이냐의 문제죠. 3 밑으로 내려와서 학번을 찾고 학번 찾은 곳에서 옆으로 가서 이 범위 내에서 몇 번째에 있느냐 매치 함수를 가지고 찾죠. 찾고 난 다음에 그걸 가져오는 거고요. 만약 그 밑에는 마찬가지로 쭉 내려와서 여기 704를 찾은 다음에 B를 찾습니다. B를 찾고 B 찾은 곳에서 위로 올라와서 윤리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2가 나왔으니까 그대로 고정이 될 거고요. 여기 세 번째에 여기에 3이죠. 3이 이제 몇 번째에 있는지를 찾는 건데, 여기 보면 이제 그렇다면 학생의 위치를 먼저 찾고, 그 다음 여기 범위 내에서 B가 몇 번째 있는지를 찾으셔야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디다 놓을까요? 여기다가 한번 써놓을까요? 여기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채우기에다가 는 매치 함수 한번 써보겠습니다. match match 쓰고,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우선 학번이죠. 학번을 찍어 주시고요. 자, 콤마에서 어디 위치에서, 여기 B죠? B열에서 찾습니다. 자, 콤마 정확히 일치, 괄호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네 번째에 있네요. 여기 네 번째니까 여기네요. 자, 여기죠. 여기 네 번째니까 여기가 됩니다. 4가 되겠죠. 여기 위치가. 이번에는 B가 어디인지를 찾는 겁니다. B 여기다가 써볼까요? 여기다가 B가 어디인지를 찾겠습니다. 는 match match 쓰고, 찾으려는 값은 우리가 B죠. B를 찾고 어디서 찾나요? 여기가 여기네요. 위치가 여기 위치에서 찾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일치. 더블 클릭, 괄호 닫고 엔터 치면은 4 나오죠. 4, 3이 나오죠. 그러면 네 번째에 있는 학생에서 B 3을 찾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가 학생이 바뀔 때마다 위치값이 바뀌잖아요. 바뀌는데 그 범위 내에서 이 범위가 계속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1이 될 경우에는 아, 세 번째 있다는 걸 알았는데 이건 변하지가 않죠. 매치 값이. 그럼 이 범위가 아니라 그 윗범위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offset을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범위가 통째로 이동할 때. 그러면 기준을 여기를 잡는 거죠. 맨 위에. 맨 위쪽 기준으로 해서 몇 번째 내려오나요? 첫 번째 내려오죠. 첫 번째. 자, 이거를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첫 번째. offset으로 해서 가져오면 되겠죠. Offset. 자, 여기를 쓸까요? OFFSET offset 괄호 열고 해서 이 위치 값을 그대로 가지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Offset으로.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위치에서 콤마 밑으로 몇 번 내려놔요? 한 번, 한 번 내려오죠. 여기 찾은 거는 세 번째 찾았죠. 여기 이게 세 번째 찾았죠. 그럼 이걸 찍어주죠. 여기다가 빼기 얼마를 해야 되나요? 2를 하면 되겠죠. 빼기 2를 해주면은 여기 위치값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져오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동할 필요 없으니까 그대로 0을 줍니다. 0을 주죠. 괄호 닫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7이 나오네요. 1, 2, 3, 4, 5, 6, 여기가 7, 일곱 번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3으로 바꾸면은 엔터 치게 되면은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네요. 학번이 3번이니까 여기 학생은 1, 2, 3, 4, 5, 6번. 그래서 6이 나오는 거죠. 여섯 번째에 있다는 거죠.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있는 값을 그대로 여기다 넣겠습니다. 더블 클릭 다시 들어가서 X 잘라내서 여기다가 해당되는 위치, 여기죠? 여기를 V, 컨트롤 V에서 붙여놓고 엔터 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오른쪽으로 몇 번째 있는지를 찾았으니까 여기 쭉 따라서 어느 과목인지를 찾았으니까 이걸 컨트롤 X 잘라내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몇 번째 있는지 요거 있죠? 여기다가 붙여넣게 되면 되겠죠? 엔터. 그러면 화학이 나오네요. 자, 1, 세 번째 학생 쭉 따라가면 화학이네요. 화학 1이 나오네요. 만약에 여기가 1로 바뀌게 되면은 생활과학 1이 나오고요. 여기는 2번 학생이네요. 자, 2번 학생 엔터 치게 되면은 세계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는 그대로 복사를 하면 되겠죠. 컨트롤 C 해서 이번에는 여기는 C잖아요. C. 그래서 여기는 C로 바꿔주면 되겠죠. 똑같이 C로 바꿔주시고요. 엔터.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D가 됩니다. D. 여기는 D. 엔터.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기는 C죠. 똑같은 C, C가 들어있고 B가 들어있으니까 여기는 B니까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그리고 여기는 복사를 해서 그대로 D에다가 붙여넣고요. 똑같이 C에는 마찬가지로 생활과학 들어가 있는 얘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빠뜨린 데가 있나요? 그러면 여기에는 학번을 바꿀 때마다 해당되는 교과 과목이 나오게 되죠. 세 번째 학생을 넣겠습니다. 세 번째 학생은 여기죠. 그래서 우리 해당되는 값을 불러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화학 1, 화학 1이 나왔고요. 그리고 윤리 C번이죠. 윤리 가져왔고요. 모두 다 가져오게 됩니다. 학생을 또 바꾸게 되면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과목을 그대로 가져오게 되죠. 이렇게 이동할 수. 여기는 원래대로 바꾸면 되겠죠. 여기는 체육이겠죠. 여기는 불필요하니까 여기는 삭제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학생들의 교과 과목 일정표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겠죠. offset에 대해서 조금 확대를 해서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더블 클릭해서 offset. 자, index 부분은 이해가시죠? 여기 범위 내에서 두 번째 2, 이 범위 내에서 2, 2, 몇 번째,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몇 번째 가져오느냐 인데, 그럼 요건 끄집어낼까요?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해했으니까 삭제를 하고요. 더 치면 일곱 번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일곱 번째에 있습니다. 1번 첫 번째 학생인데 일곱 번째 여기네요. 여기 가져왔는데 더블 클릭해서 매칭하는 걸 찾는 거죠. 어디에 있느냐, B가 어디에 있느냐, B가 어디 있느냐, 그 위치 범위값을 여기서 가져온 거죠. 여기 범위값. 이 범위값이 계속 이동한단 말이에요. 여기가 되었다가 여기가 되었다가 여기가 되었다가 학생에 따라서 틀려지죠. 그것을 이제 범위를 어떻게 찾냐면은 첫 번째 고정시켜 놨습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이 1번이면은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2번이면 여기에서 찾는 거죠. 그래서 그 찾는 거를 offset을 통해서 범위값을 그때그때 변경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B를 찾는 거다. 이 범위 내에서 B를 찾는 거다. 범위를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매칭하는 값. 여기 학번이죠. 여기 학번을 여기에서 찾습니다. 몇 번째인지 찾은 다음에 B열에서 찾겠죠. 찾은 다음에 그 해당되는 것만큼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우선은 offset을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offset을 이해하고 그 offset이 범위의 위치, 범위를 이동해서 통째로 가지고 내려오는 부분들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